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이입니다. 네, 오늘은 기온이 뚝 떨어졌을 때 다육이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예, 우리 대구도 어제 저녁부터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. 예, 그래서 어, 일기예보에는 저녁에 기온이 그렇게 낮는다고 어, 되어 있지 않았거든요. 예, 요렇게 일기예보와 관계없이 어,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졌을 때 항상 우리 이웃님께서 온도계를 잘 체크하셔서 예, 어, 주무시러 들어가기 전에 이 베란다 온도를 체크하시고 주무시러 들어가면 참 좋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어제 어, 자러 들어가기 전에 온도계를 체크하니까 이 베란다 온도가 팔 도인 거예요. 예, 팔 도면은 이 이제 겨울 이 온도 그때쯤 제 베란다 기온이거든요. 아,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어, 이 기온이 너무 낮은데 하면서 제가 어, 관리해 준 방법은 이 창문을 닫아 주었어요. 예, 요렇게 우리 이웃님께서 기온이 갑자기 뚝 떨어졌을 때는 베란다 다육이 무조건 창문을 닫아 주시면 되겠죠. 예, 그리고 제가 어, 창문을 닫아 주려고 마음먹었던 이유는 제가 창가 쪽에 있는 로게르시 있죠. 예, 로게르시 요 아이를 물을 어제 흠뻑 주었거든요. 예, 그래서 요, 요 로게르시 요 아이가 어, 물을 주고 어, 창가 쪽에 있는지라 무조건 창문을 닫아주든지 아니면 요 로게르시를 거실로 데리고 가든지 아니면은 거실 쪽 요쪽에 놔두든지 예, 요런 방법을 취해야 되는데 제가 어제 판단한 관리법으로는 기온이 갑자기 급하강을 했기 때문에 이 베란다 다육이 전체적으로 갑자기 추워지면 안 좋지 싶어서 제가 자러 들어갈 때 창문을 닫아주고 예, 요렇게 들어가기로 마음먹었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창문을 닫고 한 1시간쯤 이 베란다 온도 체크를 하니까 십삼 도로 높아졌어요. 예, 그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베란다 창문을 닫아주면은 이 온도가 팔 도에서 십삼 도로 올라갔으니까 한 오 도가량 올라갔죠. 예, 그래서 창문을 닫아주시면은 겨울 내내 베란다 다육이는 걱정이 없답니다. 예, 그래서 갑자기 우리 대구 날씨도 기온이 뚝 떨어지고 저 위에 지방에는 더 많이 기온이 떨어졌겠죠. 예, 그래서 거리대 다육이 우리, 어, 옥상이나 이렇게 노숙하는 이웃님들께서는 지금 일주일간, 어, 기온 체크 일기예보를 보니까, 어, 많이 기온이, 어, 계속 뚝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예, 낮에는 햇빛이 나고 또 괜찮은데, 어, 우리 이웃님께서 거리대 다육이, 어, 고 적응할 수 있도록 키우시는 이웃님이시니까 고 잘 판단하셔서 신문지를 덮어주신다거나 덮개를 씌우신다거나 예, 그런 방법으로 아니면은 또, 어, 추위에 약한 다육이는, 어, 또 들여 놓으시든지, 예, 그렇게 판단을 잘 하셔서 지금, 어, 기온이, 어, 많이 떨어진 이 날씨에 다육이 관리를 잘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기온이 뚝 떨어졌을 때 다육이 관리법으로 먼저 첫째, 베란다 다육이 창문은 무조건 닫아 주셔야 된답니다. 예, 해가 떨어지면은 닫아 주시면은 좋겠죠. 예, 그래서, 어, 제가 어젯밤에 초저녁에 해가 질 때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기온이 툭 떨어져서 베란다 온도가, 어, 팔 도인 거예요. 예, 그래서 팔 도이면은, 어, 새벽 기온은 오 도, 사 도 이렇게 내려가죠. 예, 그래서, 어, 제가 깜짝 놀라서, 어, 문을 닫아 주었는데 닫아주고 나서는 오 도가량 더 높아졌답니다. 예, 요렇게 항상 우리 이웃님께서는 겨울에 기온 체크를 잘 하셔서 다육이 잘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항상 기온 체크를 해서 베란다 다육이 무조건 창문을 닫아주고, 예, 그렇게 하시고, 그리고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었죠. 예, 그래서 더 추워진 것 같은데, 어, 이 거리대나 노숙하는 이웃님께서는, 어, 지금 이참에 들이시든지 아니면은 더 노숙을 시켜야 되겠다고, 어, 생각하시는 분은 또 다른 보온을, 어, 해주시고 추위에 많이, 어, 약한 아이는 들여시고, 예, 요렇게 하셔야 되겠죠. 예, 그렇게, 어, 덮어주시고 기온을, 어, 더 이상 낮아지지 않게, 예, 그렇게 하시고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기온이 툭 떨어지고, 어, 겨울이 지금 올겨울은 좀 일찍 추워지죠. 예, 작년에는 십일월 중순경쯤에 요렇게, 어, 기온이 뚝 떨어졌던 것 같은데 지금 아직 초인데, 어, 겨울이, 어, 좀 일찍, 예, 추워지는 것 같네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때는, 어, 물주기 스톱하시면 되겠죠. 예, 저는 어제 로그러시 저 아이가 어제 너무 쪼글거리고 그리고 또 어제 물 줄 때는 그렇게 기온이 낮지 않았거든요. 예, 갑자기, 어, 저녁 여덟 시 지나서 이 많이 추워졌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물주기는 스톱하시고 지금, 어, 며칠 한 일주일가량 물 안 주었다고 해서 그 아이가 탈이 나지는 않기 때문에 물주기를 무조건 스톱하시면서 그래도 혹시 우리 이웃님께서 아, 저 아이는 꼭 주어야 되겠다 이런 판단이 드실 때에는 물을 주시고 나서, 예, 저녁에 거실로 데리고 가면 되겠죠. 예, 우리 이웃님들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아, 저 아이가 기온이 낮은 베란다에서, 어, 조금, 어, 덜 안전하겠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은 어, 저녁에, 어, 주무시러 들어갈 때 거실로 데리고 가면 된답니다. 예, 많은 아이들을 다 데리고 갈 수는 없지만, 어, 물을 주었다거나 또 요 아이가 기-, 어, 지금 어리다거나 어려서 물 준 아이들이다거나, 예, 그런 아이들은 주무시러 들어갈 때 거실에 데리고 들어가면 되겠죠. 예, 이 계속 거실에 두는 거는 다육이한테 안 좋지만, 예, 잠시 며칠 피신하는 거는, 어, 괜찮답니다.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리고 또 문을 닫아 주셨다면은 아침에 이제 오전에 햇빛이 뜰, 어, 해가 뜰 때는 또 창문을 열어 두셔야 되죠. 예, 그래서 창문을 활짝 열어 두시고 해가 어, 질 때쯤 또 창문을 닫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베란다 다육이, 어, 기온이, 예, 너무 낮아지지 않게 그렇게 창문을, 어, 닫아주고 열어주고 하시면서, 어, 이 기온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또 계속 문을 닫으면 안 좋으니까 낮에 햇빛이 있을 때는 무조건, 어, 창문을 열어 두셔야 되겠죠. 예, 열어 두시고 청소할 때 앞, 어, 반대편 창문까지 열어서 통풍, 예, 바람이, 예, 이 통할 수 있도록, 예, 그렇게 창문을 열어 두시면 되겠죠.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제 갑자기 베란다 항상 제가, 어, 자러 들어가기 전에 한번 살짝 살피고 들어가거든요. 예, 그래서 기온을 보니까, 어, 팔 도가 돼 있는 거예요. <laughs> 예, 제가 깜짝 놀라서, 어, 창문을 얼른 닫아 주었는데, 예, 그렇게 우리 이웃님들 항상, 어, 온도계를 잘 보시고, 예, 자주 보시고, 예, 그렇게 아이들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일주일 동안, 어, 최저 기온이 많이 낮던데, 어, 우리 이웃님께서 잘 판단하셔서, 어, 이참에 뭐 그리대 아이들은 들이시든지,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. 예, 그래서 그, 어, 그렇게 또 관리해 주시면 되고, 어, 제가, 어, 창, 멋진 창을, 어, 분갈이해서, 어, 심어 주었잖아요. 예, 그 아이는 또 당근, 또 명당 자리 주어야 되겠죠. 예, 그렇게 명당 자리를 준 아이들 어디에 배치했나 하면은, 예, 요렇게, 예, 명당 자리가 원형 테이블 요, 여기가 명당 자리죠. 예, 일단은, 예, 자이언트 킹, 예, 요 아이를, 예, 요렇게 명당 자리에 주었네요. 명당 자리 주었고, 그리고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, 예, 요 아이도, 예, 요렇게 명당 자리 주었죠. 예, 그래서 명당 자리 아이들이 두 아이가, 어, 다른 데로 가고, 예, 요 에보니하고 자이언트킹을 예, 요 자리 명당 자리 주었네요. 예, 요렇게 또 적응시켰다가 또 상태 보면서 또 자리를 그대로 놔둘지 예, 그렇게 판단하면 되겠죠. 예, 그래서 어, 우리 이웃님들께서 기온이 뚝 떨어진 때 어, 베란다 다육이 잘 관찰하시고 온도계 더 어, 주무시러 들어갈 때 온도계 체크를 한번 또 더 잘해 주시고 예, 그렇게 해서 어, 첫 추위에 어, 다육이 어, 물준 아이들 위주로 더 잘 살펴보시고 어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기온이 뚝 떨어졌을 때 어, 영상을 한번 예, 찍어 보았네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